안녕하세요, 빠돌이 빠니입니다. 구독자님께서 질문, 스터 연습하시다가 질문을 주셔가지고 영상을 잠깐 찍게 됐습니다. 일단 스터할 때 바스푼을 글라스 바닥에 붙이는 게 좋은지 아니면 살짝 띄우는 게 좋은지를 여쭤봐 주셨는데, 어, 저는 만약에 둘 중 하나 선택하라 그러면 사실 붙이는 게 더 좋다라고 생각은 해요. 근데 저도 바닥에 붙여서 스터를 <laughs> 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붙여서 하지 않고 살짝 떨어뜨려서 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렇게 하는 이유가, 바닥에 붙여서 했을 때는 지금은 좀 이제 제가 스터가 익숙해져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 이렇게 바닥을 찍는 소리가 들렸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게 싫어서 살짝 띄워서 하는 연습을 했었는데요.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그냥 연습하실 때 차라리 붙여서 연습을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 이런 생각을 했냐면, 이게 밑바닥에 붙여서 할 때랑 살짝 띄워서 할 때랑 어, 맛의 차이가 조금 있는 칵테일들이 있더라고요. 왜냐면은 아무래도 스터를 할 때 얼음하고 이 안에 들어있는 액체, 믹서, 얼음하고 믹서가 서로 간섭을 일으키면서 뭐 서로 섞이던지 얼음이 녹던지 하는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는 게 스터인데, 아무래도 바스푼을 밑바닥 끝까지 넣는다는 거는 그만큼 안에 든 믹서하고 바스푼이 많이 어, 접촉한다는 얘기다 보니까 더 간섭을 많이 일으키는 것 같아요. 얼음과 믹서와의 간섭 말고 바스푼과 믹서와의 간섭이죠. 이게 물리적으로 좀 더 잘 섞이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뭐 모든 칵테일이 그렇진 않은 것 같은데 일부 칵테일 연습할 때 그 차이가 느껴지는 게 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만약에 연습을 뭐 띄워서 하시더라도 나중에 혹시나 이제 음 어떤 칵테일을 만들어 봤을 때 이게 뭔가 약간 밸런스적인 부분이라든가 어 약간 일체감 같은 게 부족하다라는 느낌이 들었을 때는 한번 바스푼을 밑바닥 끝까지 붙여서 어, 칵테일 제조를 해봤을 때 그 일체감 부분에 있어서 맛이 좀 더 나아지는가, 그거는 한번 나중에 직접 칵테일 연습을 하실 때 체크해 볼 필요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바스푼이 점점 내려간다, 스터를 하실 때 바스푼이 점점 내려간다는 얘기 같은데, 그거는 그냥 많이 많이 하셔야 됩니다. 예. 그냥 엄청 많이 하시다 보면 조절을 할 수가 있거든요. 저는 이제 익숙하기 때문에 저는 손은 가만히 있고 바스푼만 위아래로 올라가게 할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손은 가만히 있고 바스푼 올라갔다가 바스푼 내렸다가 바스푼, 손은 가만히 있고 바스푼 올리고 바스푼 내리고, 네, 이런 식의 조절이 되거나 아니면 바스푼은 가만히 있고 손이 위아래로 움직이거나, 네, 바스푼은 가만히 있고 손이 위아래로 움직이거나, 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정말 많이 연습하시다 보면 그냥 바스푼을 자유자재로 다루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stir를 하실 때 바스푼이 자꾸 내려간다 라고 하시는 거는 그냥 지금 아직 그 안 익숙한 거예요, 아직. 네. 내가 바스푼을 마음대로 못 다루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이거는 그냥 계속 하시는 수밖에 없어요. 계속 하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집에서 연습을 되게 많이 했는데, 이게 좀 작은 거보다 이 볼? 볼이 넓은 데서 연습을 하는 게 좀 더, 음, 빨리 익숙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집에서 연습할 때 밥그릇, 아, 밥그릇 아니고 뭐죠? 국그릇, 국그릇에다가 연습을 했는데, 그냥 영화나 뭐 미드 같은 거 하나 틀어놓고 그냥 그거 보면서 계속 이렇게 돌리고 있었어요. 그냥 미드 보면서. 그러니까 미드가 보통 한 편에 사십오 분 정도 하거든요. 사십오 분 동안 계속 그냥 이렇게 돌리고 있는 거예요. 그냥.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돌렸습니다. 뭐 제가 이거를 뭐 아까 말씀드렸 것처럼 이렇게 뭐 위아래로 컨트롤을 한다던가 뭐 이런 거 생각한 게 아니고 그냥 영화 보면서 생각 없이 그냥 계속 돌렸어요. 계속. 네. 그냥 국그릇에다가. 그래서 그냥 연습을 엄청 많이 하시면 지금 말씀하신 스터할 때 바스푼이 점점 내려간다, 이거는 나중에 본인이 컨트롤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스터할 때 원뿔 모양이 좋은지 원통형 모양이 좋은지, 원뿔 모양이라고 하신 건 이제 바스푼을 좀 위쪽을 잡는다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 바스푼 위쪽을 잡으면 되게 적은 힘으로 좀 쉽게 돌릴 수 있거든요. 그게 있고, 이제 좀 밑에를 잡으면 잡을수록 돌릴 때 힘이 좀 많이 들어가요. 네. 근데 이제 지금 영상으로 보시니까 아시겠지만 이게 최대한 밑에를 잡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게 위에를 잡는 건데, 뭐가 더 예쁘신가요? 예쁘신 걸로 하세요. 네. 저는 사실 좀 최대한 끝에 잡는 게 바스푼 돌아가는 게 예뻐 보여서 그냥 이렇게 하는데, 솔직히 뭐 칵테일 맛에 이게 영향을 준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속도 조절이야 뭐 여길 잡아서 천천히 하든 빨리 하든, 위에를 잡아서 천천히 하든 빨리 하든. 아 근데 지금 해보니까 팔에 무리가 많이 가네요. 위에 잡으니까. 네, 그냥 좀 밑에 쪽 잡는 게 건강상으로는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바스푼 뒷면을 벽에 붙여서 마찰력을 크게 가지는 게 좋은지, 이거는 저는 딱히 생각은 안 해본 것 같습니다. 네.
세게 힘을 준다는 건데, 이게 세게 힘을 주는 게 별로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손가락에 무리가 많이 가고요. 힘을 많이 주게 되면 이게 지금은 구독자님께서 스터하는 게 익숙하지 않으셔서 그런데 스터하는 게 좀 익숙해지면 별로 크게 힘 안 들이고 계속 돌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바스푼 뒷면이 벽면 쪽에 붙어야 된다는 거지, 벽면 쪽에 반드시 꼭 힘을 줘서 붙여야 된다는 느낌은 아니에요. 그냥 자연스레 돌아가는, 힘을 주는 게 아니고 그냥 이게 길이니까 그렇게 돌린다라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실제 스터할 때 얼음들이 이제 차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얼음이 처음에 돌릴 때 한번 힘이 들어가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얼음하고 바스푼이 약간 하나가 돼서 자연스럽게 돌아가는 느낌을 받아야 돼요. 네, 그래서 자연스럽게 스터하는 게 지금은 그러니까 안 익숙하셔서 그런 거라, 네, 아까 저처럼 집에서 국그릇에다가 그냥 생각 없이 계속 돌리고 계시면 돼요. 계속 익숙할 때까지. 좀 답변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